위기의 자영업자 연속 보도 순서입니다. 이 폐업한 자영업자들이 당장 먹고 살기 위해 진입장벽이 낮은 배달과 운전 같은 이른바 비전형 근로직에 잇따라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처럼 자영업은 무너지고 비전형 노동자는 급증하면서 지역 경제에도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. 정진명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이 년간 중화요리점을 운영하다 폐업한 A씨는 최근 배달업을 시작했습니다. 당장 먹고 살아야 하는데 할 수 있는 건 이 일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비슷한 이유로 너나 없이 배달 일에 뛰어들다 보니 폭염 속에 하루 종일 일해도 빚 갚는 것조차 빠듯합니다.
이백 선 국가에서 해주는 그 이천만 원인가? 그 했었는데.